자, 연속함수 g가 있는데, 아이고, g가 있는데 걔가 뭐래요? 요, 요거를 만족한대요. 근데 이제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 f란 또 함수가 있는데 뭐래요?
네,
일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실수 에이케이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는 건데요.
네,
일에서 연속이 되려면 연속이 되려면 함수값과 무슨 값이요?
네. 저, 강가.
극한값이 같아야 합니다.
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되지요? 에프엑스 대신에 누굴 넣을 거예요? 바로 이 친구를 넣는 거죠.
지,
네. 지엑스의 x제곱 이엑스 플러스 a가 에프일. 에프일은 참고로 몇인데요? k라고 여기 나왔네요. 에프일은 k라고.
네,
이렇게 되지요. 맞나요?
네,
좀 더 예쁘게 써보면 요거 여기다 쓸게요. 왜냐면 에프일이 요거니까. 음, 요거랑 요거랑 같은, 같아야 연속이니까.
네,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아야. 그럼 내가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일단 내가 아는 형태는 뭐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얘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죠, 네가 지금.
네.
근데 여기 지엑스가 있으니까 아, 이 친구에다가 무슨 짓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X 마이너스 일로 더하기.
이 친구에다가 우리가 분모 분자에 똑같이 x 빼기를 해본다는 거죠.
네,
이해 가나요?
네,
그러면 이게 일이 되는 거고, 그쵸?
네.
그럼 일 넣으면 분모가 영이잖아. 안 된다고. 그럼 얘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일은 영,
왜냐면 k라는 값이 나와야 되거든요. 실수 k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가 여길 이걸 통해서 이게 지금 k가 나와야 되니까 아, 뭘 할 수 있는 거죠? 일 넣었을 때 분자가 어떻게 된 거야? 일, 이, a가 영이 나와야 된다.
네,
즉 a는 마이너스 삼이고, 그쵸?
네, 네,
그럼 그걸 이용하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x 빼기 일, x 빼기 삼이 되나요? 맞나요?
네,
뭐 요런 꼴인 거잖아요.
네,
약분이 되고 극한의 기본인 대입을 해주시면 여기 마인가요?
네,
여긴 일이 되고요.
그럼 마이. 걔가 바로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네가 원하는 정답은 K는 마이, A는 마삼. 아, 여기서 인수분해 잘못했네. 뭐죠? 얘 나오려면 여기 마삼이면 뭐죠? 플러스 이 나오려면은 여기가 플러스네.
플러스 사.
미안. 여기 일 나오면 여기 마이가 아니라 몇이 되니? 얘 사가 되네. 사. 계산 실수, 쏘리. 인수분해 잘못해서.